어, 네, 안녕하세요. 테리입니다. 네. 어, 오늘 어, 다뤄볼 주제는요, 어, 정보량을 나타내는 엔트로피라는 주제인데요. 어, 아마도 이 엔트로피라는 거는 뭐 그런 뭐 열역학이나 뭐 이런 쪽에서 많이 나왔죠. 그래서 엔트로피가 뭐 무질서도다. 그래서 이제 무질서도가 뭐 증가하는 쪽으로 변하는데 뭐 엔트로피 증가의 법칙 뭐 이런 것들로 알고 계실 텐데요. 어, 요즘에 다루는 머신러닝에서도 이 엔트로피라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개념으로서 중요하냐면은 정보량을 나타내는 것으로서 중요한 거죠. 그래서 엔트로피가 크면은 정보가 굉장히 많다. 그 다음에 엔트로피가 작으면 굉장히 정보가 적다. 그걸 나타내는 개념이 이제 엔트로피인데요. 어, 실질적으로 이제 그런 딥러닝이나 이런 neural network에서는 어떻게 쓰이냐면은 그 cross entropy라고 해가지고 어, 레이블과 이제 실제 레이블과 이제 prediction의 레이블이 다를 때 그 차이의 loss function으로 cross entropy라는 걸 씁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알기 위해서 이제 엔트로피를 먼저 오늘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보시면은 일단 이 자료는 여, 옆에 보이는 조 링크, 어, 링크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자료고요. 어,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머신러닝들을 보면은 이런 문장들을 많이 볼 거라는 거죠. 뭐 classification의 loss function으로는 cross entropy를 사용합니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들으실 거고, 그다음에 또 한편으로는 저번에 예전에 distance에 대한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포인트와 포인트 사이에서는 distance를 재는데 어, 만약에 어떤 distribution, 어떤 정보들의 분포와 또 B라는 정보들의 분포, A와 B의 정보들의 분포의 차이를 이제 비교할 때는 보통 KL divergence라는 걸 많이 쓰거든요. 그러니까 distance는 아닌데 약간 distance랑 비슷한 개념이에요. 얼마나 두 개의 분포가 겹쳐 있느냐 뭐 이런 건데 그것을 얘기할 때도 엔트로피의 개념이 나옵니다. 그래서 엔트로피를 한번 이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답부터 알려드리면은 엔트로피라는 거는 어, 정보를 최적으로 인코딩하기 위해 필요한 bit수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bit수가 늘어나면은 그만큼 정보량이 많다는 뜻이겠죠. 어, 근데 그 정보량을 따질 때 어떻게 따지냐면은 최적으로 압축을 하고 압축을 하고 압축을 했을 때 비트를 딱 따졌을 때 그 양을 이제 엔트로피라고 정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제 뭘 알아야 되냐면은 어떻게 해야지 정보를 최적으로 압축을 시킬까에 대해서 한번 알아봐야 되겠죠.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어, 만약에 저의 목적이 어, 이제 어떤 뭐 우주선으로 지금 비트를 쏴야 되는데 요일 정보를 비트로 쏜다고 해볼게요. 자, 그럼 몇 비트가 필요하냐? 어, 칠 일이 있으니까, 칠 일이 있으니까 칠 비트냐? 아니겠죠. 예, 칠 일이면은 칠 비트가 필요한 게 아니라 이의 삼 승이 팔이니까 삼 비트만 필요하겠죠. 그래서 아래 보시는 것과 같이 월, 화, 수, 목, 금, 토, 일 하고도 하나가 더 남아요. 그래서 최대 여덟 가지의 정보 구분은 삼 비트면 충분해요. 어, 그래서 이 요일이라는 정보는 삼 비트라고요. 삼 비트. 정보량이 삼 비트. 이해되시죠? 정보량이 더 많은 비트수가 더 늘어나겠죠. 그래서 뭐 이거는 계산은 이제 로그 이의 n 뭐 이렇게 하면 될 거예요. 그래서 어 뭐 팔, 팔이면은 로그 이의 팔이면은 삼 이렇게 떨어지겠죠. 근데 이제 다뤄야 될 건 뭐냐면은 만약에 지금 같은 경우는 월화수목금 토 일이라는 게 똑같은 확률로 발생을 했는데 이게 같은 확률로 발생 안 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만약에 사십 개의 문자를 이제 비트로 전송을 한다면은 이제 이렇게 오 점 삼 이렇게 나와가지고 육 비트가 필요하겠죠. 근데 만약에 이 에이비씨디 이 네 개의 문자가 전체의 구십 퍼센트 확률로 발생을 한다고 해보죠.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뭐 병원에 찾아오는 사람들이 있는데 병원에 찾아오는 사람들이 구십 퍼센트가 정상이에요. 그리고 십 퍼센트만 굉장히 희귀병들에 대해서 진단이 내려져요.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냐면은 많은 퍼센트, 구십 퍼센트의 확률로 발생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비트를 조금만 발생을 시키고, 왜냐면 얘가 자주 빈번하니까 이 구십 퍼센트 발생하는 이 자, 빈도 높은 거에 코스트를 줄여야 될 거 아니에요. 비용을 줄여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예외적으로 발생하는 십 퍼센트에 대해서는 약간 비싸게 처리를 하더라도 그렇게 해서 맞추면은 동등하게 모든 걸 취급하는 것보다 더 나을 수 있을 거예요. 제 말이 조금 어려웠나요? 다시 말씀드리면은 뭐 어떤 거냐면요. 그러니까 뭐 제가 예를 들어서 구십 퍼센트로 제가 축구를 맨날 구십 퍼센트 축구를 해요. 그 다음에 십 퍼센트로 야구를 해요. 그러면은 제가 비용을 줄일 때 축구를 하는 비용을 최대한 줄이는 게 좋겠죠. 그리고 야구는 약간 더 비싸도 괜찮을 거예요. 왜냐면 십 퍼센트밖에 안 하니까 빈도가. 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에이비씨디에 대한 비트수를 쫙 줄이고 그 다음에 어, 나머지 삼십육 개에 대해서는 이제 좀 비트를 좀 오버돼도 상관없게끔 한번 해보자고요. 그래서 한 가지 아이디어로 뭘 한번 생각해 볼 거냐면은 첫 번째 비트를 그냥 에이비씨디인지 아닌지를 구분하는 비트를 놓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에이비씨디라면 이제 네 개를 구분하면 되니까 이 비트만 필요하겠죠. 더 추가로. 그래서 구십 퍼센트의 확률로 딱 삼 비트만 필요할 거예요. 첫 번째 비트는 에이비씨디를 구분하고 나머지 두 비트는 에이비씨디 사이를 구분하고. 근데 만약에 첫 번째 비트에서 에이비씨디가 아니다 라고 판단이 됐다면은 몇 비트가 추가로 더 필요하냐면은 육 비트가 더 필요해요.
왠지 아시겠죠? 삼십육 개를 구분을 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A, B, C, no 하고선 그 다음에 어, 삼십육 개를 구분한 육 비트가 더 필요하겠죠. 자, 이때 이제 평균적으로 필요한 비트 수를 계산을 해보면요. 영 점 구, 구십 퍼센트의 확률로 삼 비트가 필요하고요. 십 퍼센트의 확률로 육 비트가 필요하니까 삼 점 삼 비트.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육 비트보다 훨씬 작죠. 그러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뭐냐면은 이 정보량이라는 것이 단순하게 가지수, 내가 사십 개를 갖고 있으니까 로그 이에 사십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뭐에 비례, 뭐에 관련이 있죠? 압축하는 데는 그 각각의 레이블이 발생하는, 이벤트가 발생하는 확률이 중요한 역할을 하죠. 결과적으로 엔트로피라는 거는 그냥 단순하게 가지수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각각에 대해 레이블들의 확률 분포와 연관된 함수라는 거예요. 그래서 확률 분포가 큰 거는 좀 더 싸게 처리를 하고 확률 분포가 작은 것들은 확률, 확률이 작은 것들은 어, 좀 비싸게 처리해도 상관없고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이 나옵니다. 자, 이런 식인데요. 이 식 보시면은 어, 여기 지금 와이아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와이아이라는 거는 지금 아까 말씀드린 그 영 점 구에 해당하는 거예요. 영 점 구. 어, 사실은 네 개, 네 개니까 사실은 영 점 이이오가 되겠죠. 사실 이이오. 그래서 각각의 확률, 아까 여기 위에서 얘기할 때 확률 곱하기 삼 이렇게 했잖아요. 확률 곱하기 비트수, 확률 곱하기 비트수, 똑같은 거예요. 앞에 게 확률이고 뒤에 게 비트수예요. 근데 비트수는 어, 전체 개수 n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n을 어, 약간 n에 비례하는 로그 와이아이분의 일이라고 하는 거죠. 예제로 아까 거를 다시 풀어보면요. 어, 제가 지금 화면을 이거 어떻게 끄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하면 꺼지나? 어, 그, 어, 그니까 영, 안 보이면 그냥 말씀하세요. 영 점 이이오 곱하기 로그 이의 영 점 이이오에 네거티브 붙었고요. 그게 네 개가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십육 곱하기 영 점 영영이팔 곱하기 어, 로그 이의 영 점 영영이팔 이렇게 하면 정답이 얼마가 나오냐면은 이 점 칠이 비트가 나옵니다. 아, 제가 이쪽 오른쪽 코너에다가 안 쓴다는 걸 또 깜빡했네요. 네. <clears throat> 어, 아까 삼 점 삼 비트보다 훨씬 줄었, 줄었죠. 그래서 이렇게 인코딩을 하는 게 최적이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은 엔트로피라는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내가 가진 정보의 양을 최적으로 어, 압축시켰을 때 나오는 비트수가 바로 내가 가진 정보량이다 라는 거예요. 자, 근데 이제 앞으로 이제 다음 시간에 뭐 얘기할 거냐면요. cross entropy랑 KL divergence 얘기할 건데요. 이게 이제 어떤 거냐면은 어, 다음에 또 설명드리겠지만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은 지금 제가 와이아이의 분포, 그러니까 확률 분포를 잘 알았으니까 최적으로 압축을 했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제가 이 알고 있는 게 최적이 아닌, 그러니까 와이아이가 원래 구십 퍼센트로 방, 확률로 발생을 하는데 구십 퍼센트 말고 제가 잘못 찍어가지고 영 점 칠이었어요. 그럼 최적이 아니라 최적이 아닌 결과가 나오겠죠. 그 최적이 아닌 결과와 최적의 결과의 차이를 어쩌면 우리의 cost, loss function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true, true distribution을 찾아가기 위한 그 차이인 거죠. 그게 바로 cost, 아, cross entropy거든요. 네, 이것에 대해서는 다음에 어, 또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